아, 참 사주 보는 게 쉽지는 않은데.
쉽지 않죠.
근데 원래 점을 보세요?
어, 잘은 안 봐요.
가끔씩?
가끔씩. 언니 따라, 친구 따라.
언니 따라 친구 따라간다 그러는데 본인 사주를 따진다고 하면은 집안에도 우리처럼 도 닦는 줄이 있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우리 집, 그러니까 우리처럼 본인 외가줄로 좀 많이 세거든요.
음,
그래서 여자로 따진다고 하면은 본인이나 본인 어머님이나 할머니 외가 쪽으로 그러면은 여자의 목소리가 더 크단 말이야.
음, 어, 어,
이쪽은 남자보다는 여자 목소리가 더 커야 되고, 본인 사주로 따진다고 해도 어떻게 보면 미안한 얘기지만 일부 종사하기 좀 어려우신 사주예요.
음, 어,
본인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사주 자체가 결혼은 너무 일찍 하면 안 돼요.
음,
본인 같은 경우에는 결혼 일찍 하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한 번 갔다 와야 되고, 두 번 갔다 와야 되고, 세 번째 안착하는 거거든요.
음, 오,
그렇기 때문에 본인 같은 경우에는 결혼은 될 수 있으면 좀 늦게, 늦게 가셔야 되고, 그리고 본인 목소리가 너무 커.
음, 크다.
네, 뭐냐면은 본인도 남자를 내 손바닥에 놓고 살아야 돼요.
아,
그래서 남자를 이겨 먹어야 된다는 사주팔자인 거지.
어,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기운이 정에는 되게 약하다고는 하지만 맞춰주다고도 한번 욱하는 게 튀어나오는 사주야.
음,
뒤집어지면은 감당이 안 된다는 사주야. 본인 같은 경우에 열딱지나거나 뭔가를 하신다고 하면은 어, 뒤를 생각 안 하고선 지랄을 해야 되고, 사람을 코너까지 몰아놨다가 내 풀릴 때까지 다 해놓고 그래야지 끝이 나요.
어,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본인이 그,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지랄한다는 그게 끝이 나면은 본인 또 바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쉽게 해서 남자친구랑 싸우잖아.
음,
그러면은 막 싸우고 나서 돌아서면은 풀어야 돼.
음,
그걸 오래 가지, 가지, 가질 못해요.
음,
길게 가면 본인 답답해서 못 살아.
어,
그리고 본인 사주상으로는 뭐 지금 하시는 직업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좀 가르쳤으면 좋겠어요.
음,
이게 어, 회원을 상대로 해가지고 가르친다는 것도 있지만 뭐 본인이 아카데미를 만들든가 아니면은 사람들을 이렇게 수강생들을 모집해서 교육자 양성 쪽으로.
음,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사주 자체가 음, 연예인이 됐으면 더 좋았을 사주예요.
음,
본인이 낯가림은 있다고 그러지만 실질적으로 본인이 어, 나는 어떤 무대에 서기 전에는 되게 사람들하고 낯가림이 있지만 그 안에 등 떠밀어서 가면은 그 안에 올라가서는 또 되게 잘할 사람이거든.
어,
왜냐면은 본인 같은 경우에는 잘한다 잘한다 하면은 되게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서 옆에서 누가 뽐뿌질만 좀 해주면은 되게 잘해.
음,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무대에 서기까지가 되게 힘들어요. 내가 내 발로 가기가 좀 힘들고 사람들이 야, 너 잘하잖아. 조금씩 조금씩 펌프해서 밀어서 거기까지 갖다 놔야 되는 거야. 근데 자식도 낳고서
자식도 둘이나 있을 거래요.
누가?
뭐 사주팔자에.
야, 그럼 거기 가서 물어보면 나한테 이제.
<laughs> 아니, 모르지.
<laughs> 아니에요.
자주 보는 편이 아니니까.
근데 늦게라도 본인이 결혼을 해도 뭐, 뭐 마흔에, 예, 사십 넘어도 자손줄은 괜찮아요.
사십 넘어도?
왜냐면 본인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어, 피임을 하세요.
이야, 나 싫은데. 예, 아, 얘기해 주세요.
<laughs> 왜냐면 본인 같은 경우에는 삼신에서 진을 많이 치기 때문에 본인 괜찮아요.
어,
그렇게 해도. 그렇기 때문에 자손을 낳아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어, 인기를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처럼 자손에도 그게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근데 본인은 한 가지, 늦게 가면 갈수록 내가 시집은 잘 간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노선을 마흔둘까지만 생각을 하시고 마흔둘 이전에는 결혼을 해야 된다.
어, 어,
대신에 그게 한 해 한 해 갈수록 내가 더 나은 사람을 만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음, 그,
끝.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없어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은 나중에 저기 채널 보고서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따로. 네, 네.
네.
알았어.
와.
아, 올라갔는데 센스! 야, 이 개씨발놈들아! 네, 아, 정말, 어, 헤어계, 어, 미용계의 큰손이죠. 창, 맞죠? 근데 왜 테드 창이에요? 왜 창인 거예요? 창씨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중간에 창이 들어가요? 아, 그렇구나. 우리 창 원장님이 개발하신 또 샴푸인데요. 아, 요게 쿨 샴푸. 머리에 딱 샴푸 린스하면은 머리가 뜨거워져요, 정수리가. 그만큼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요거는 마찬가지예요. 파 하신 분들입니다. 파 하신 분. 오케이?
어디 하면 두 개 줘요?
버디하면 두 개 드릴게요.
알겠어.
오케이. 대신 우리 민궁 형님은 요번에 파를 못하면 아까 했던 거 있죠?
또 그려?
얼굴 낙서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let's go! 자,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 음. 이분이 미용계의 큰 손이에요. 그리고 골프를 사랑합니다. 요거 원장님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카티 카메론 그 청담동 매장 사장님이세요. 네. 자! 얼굴에 낙서를 할 것인가? 두피 마사지를 할 것인가? 오. 자. 크다. 야, 붙었다!
아우 씨.
어, 이거 샴푸 핵, 거의 샴푸 획득인데 이거.
오늘 그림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
야, 샴푸. 오늘 얼굴에 그림 언제 그리냐?
달콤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우리 달콤이님 백십오 면 아이언을 좀 치셨으면 좋겠어요.
긴장 풀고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네.
야, 지난번에 그 옷에 지우느라고 한참 지웠어.
예, 아이언 치시고
매직 지우느라고.
왼쪽 좀 돌리시고. 오케이.
야, 구찌 넣어도 돼?
아, 넣어도 됩니다.
살아. 어, 어.
아, 제가 보기에 그냥 제가 좀 레슨 좀 해드리면은 백스윙 올라간 다음에 내려오는 게 너무 빨라요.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칠 수가 없습니다.
저예요.
<laughs> 야, 잘 칠 때는 칭찬하고 못 치면은 뭐라 그러고.
아니, 왜냐면 아니 백스윙 올라온 다음에 좀 딱 top에서 한번 멈춘 다음에 다운스윙 가야 되는데 그냥 바로 쳐버리니까 자꾸 헛볼 나는 거예요.
삼십.
예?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한 거예요?
성격 급해, 사주팔자가.
예, 아 그래요?
어.
사주팔자가 더 그렇구나. 오케이. 다 뒷땅 나고.
뒷땅.
딱 나고 오늘은 뭐가 안 맞네요.
예. 자, 어프로치에서 붙이는 걸로 샴푸 날라갔고요.
십오.
모르죠. 뭐, 뭐 민궁 형이 버디에서 줄 수도 있잖아요.
어, 잘했다.
오케이.
야, 들어가.
오케이. 나이스 더블.
다운.
자, 요거 제가 보기에 민궁 형님이 팔을 해가지고, 예, 아마도 달콤이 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예.
버디 하시는 거 아니에요?
버디 하시려면 안 되고. 설마 이거 보기에서 그냥 주기 싫어가지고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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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버디야? 또 떨어졌어!
아우, 씨발.
한 번 더.
끝났어.
오케이!
파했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샴푸 예, 민궁 예, 법사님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요거 쓰세요.
아, 정말요?
네, 오셨으니까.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네.
예, 지금 아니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오늘 샴푸 못 썼어요.
아, 오.
안 감았어.
아니 일로 와보세요. 아니, 바꿔 바꿔 샴푸 바꿔야 돼.
<laughs>
어, 지금 정수리 냄새 살벌하거든?
안 감은 것 같은데?
바꾸면 어 바꾸면 좋을 것 같아.
<laughs>
바꾸세요.
너무 웃겨.
안 감았어, 안 감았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이제 십팔 홀 마지막 홀인데 어차피 뭐 승패는 상관없고 이제 우정으로 그냥 가는 건데 마지막 홀은 뭐 하나 걸까요? 그래도 마지막 홀 둘이 일 대일 매치 뭐 하나 겁시다. 낙서.
왜 꼭 너는 나를 망가뜨리려고 그러니?
자, 마지막 홀 매치.
어.
진 사람 얼굴에 낙서.
콜!
콜! 가시죠. 오.
오.
뒤졌네, 씨.
오, 오비야. 야, 매직 갖고 와라. 매직 갖고 와라. 매직 갖고 와라.
아.
설마 오비까지 치는 거 아니죠, 달콤이님?
아, 설마요. 안 되는데?
야, 저게 해저드도 깊어.
야, 매직 갖고 와라. 매직 갖고 와라.
아, 나.
안 돼.
나, 너 되게 즐거워한다.
매직 갖고 와라. 매직 갖고 와라.
에이씨.
음, 매직 갖고 와라. 아, 매직 갖고 와라. 설마 달콤이님 여기 성우 치면 안 됩니다.
아, 나 씨.
네, 어, 나 부담되는데?
달콤이님. 자.
부담되는데?
달콤이님 수행할 차례.
아.
자, 우드로 백만 치면 넘어가요. 백만.
네.
자.
야, 이거 수성으로 가져와.
앉으세요. 앉으시고요.
줄까?
자, 백만 치면 자. 뒷땅만 안 나오면 돼.
와, 잘 들어갔다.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아, 잘못 들어갔어.
잘 쳤어. 야, 역시 예능신은 우리 편이야. 예능신은 우리 편이야.
아, 씨. 야, 짐 챙겨 집에 가자.
자, 일로 오시고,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보기.
오!
더보기 다 일로 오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 자, 이쪽으로 오시고, 일로 오세요.
야, 이거 안 지워지잖아.
아니야, 지워져. 저거는 안 지워져.
저건 뭘로 줬지?
아니, 근데 엠브이피.
핑크도깨로 줬나?
어, 엠브이피.
엠브이피.
지워졌어요, 지워졌어요. 알았어요. 가만히 좀 계세요. 아니, 요거를 잘 쳤어야죠. 아, 얼굴에 뭐 이렇게 많이 발랐어. 매직이 안, 안 그려지잖아.
안 발랐어. 됐지?
어, 그러네.
어.
됐어, 됐어.
어.
잘할 줄 알면서 이렇게 혼나야 돼?
<laughs> 미안해. 잘할게.
혼나야 잘하는 스타일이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민궁의 골 때리는 점사. 아, 정말. 오늘 엠브이피가 누구였죠? 어, 민궁 오빠.
민구.
예. 골프는 우리 민궁 형이 이겼지만 모든 걸 졌어요. 마지막 홀 졌고, 샴푸 졌고, 상품권 졌고. 오늘 어떠셨습니까?
오늘 즐거웠어요.
아니, 카메라 보고 얘기하세요.
<laughs> 많이 즐겁네요, 오늘. 참 즐거운 날인데 더 즐거워질 것 같고.
야, 눈썹이 막 다 연결됐네. 이렇게 막 다 연결됐어. 너무 감사했고요. 항상 골프를 좀, 예, 많이 또 사랑해주시고, 또 민궁 형 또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본인의 앞으로 앞길, 점사가 궁금하다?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죠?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자, 오늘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민궁의 골 때리는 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먹고 있어.
뭐야.
아, 너무 잘생겼어. 그 미국 거울 좀 줘봐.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